야, 이거 우리 마늘밭에 지금 완전히 마늘반 냉이반이에요. 여기 지금 냉이가 씨가 떨어진 것 같아요. 여기 봐. 와, 아, 우리 솔바위농원 구독자님들 우리 마늘밭에 풀도 뽑아줄 겸 냉이 캐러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냉이 너무 많은데. 질소가 14, 칼리가 이제 15, 그 다음에 칼슘이 17, 유니칼슘인데, 자, 날씨가 조금 포근해서 이제 부직포를 벗기려고 그러는데 우리 마늘밭 지금 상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아우, 풀이 많다 이거. 자, 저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자, 마늘이 지금 뭐 한 이 정도 됐습니다. 이 정도. 자, 지금 이 정도 올라왔고, 지금 이파리가 이 정도 나왔거든요. 자, 이 정도 나왔으면 지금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 이제 올라오는 중이에요. 그 대가 상태고 이 정도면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우리는 이제 종자 자체를 워낙 좀 작은 걸로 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이 정도로 올라오지만 이제 추비 주고 엽면 시비 하고 이렇게 되면 또 확실히 느낌이 다를 겁니다. 이번에 이제 막 비가 한번 오고서 영하 4, 3도 4도 이 정도로 된다 그랬는데, 자, 그거 좀 걱정이긴 하지만 뭐 그래도 올해 부직포를 잘 덮어놔서 그런지 몰라도 아주 상태가 예쁘게 올라왔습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세 줄이, 이쪽으로 세 줄이 아예 뭐 부직포가 날아가는 바람에 거의 뭐 진짜 한 10분의 1 정도밖에 수확을 못했는데, 올해는 이 정도면 뭐 상당히 양호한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배수 관리 잘하고 추비 주고 이렇게 되면 좀 좋은 효과가 있지 않을까. 아, 저놈의 멍멍인 저놈 새끼 저거. <laughs> 아주 좋대 좋대. 야, 이건 뭐 완전히 마늘밭이야. 냉이밭이야 이거. 어? 야, 이거 우리 마늘밭에 지금 완전히 마늘반 냉이반이에요. 여기 지금 냉이가 씨가 떨어진 것 같아. 여기 봐. 와, 야, 우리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저 솔바위농원에 냉이 캐러 오세요. 냉이, 냉이. 아, 엄청나다 이거. 이거 다 어떡할 거야 이거. <laughs> 우리한테는 풀인데.
자, 오늘 이제 부직포를 이렇게 벗겼는데 더 벗기고 해야 될 일이 이제 뭐 많습니다. 일단 뭐 추비도 줘야 되고 병충해 방지 엽면 시비도 해야 되고, 아직은 뭐 날씨가 좀 밤 기온이 아직 차기 때문에 뭐 뿌리 쪽에 흙 쪽에 이제 뭐 고자리파리라든가 이런 게 아직은 뭐 활발하게 활동할 시기는 아닙니다. 일단 부직포를 먼저 바로 벗겼다면 지금부터는 이제 엽면 시비와 그다음에 1차 추비를 줘야 됩니다. 그래서 1차 추비 같은 경우는 지금 마늘 여기 한번 보실래요? 자, 마늘이 지금 대가 이 정도로 이렇게 튼실하게 지금 올라왔잖아요. 그리고 이게 절간도 되게 짧잖아요. 3월 초부터 1차, 그 다음에 한 3월 중순에 2차, 그 다음에 3월 말에 보통 3차 정도 주는데, 1차 추비 줄 때는 이 마늘들이 겨울 동안에 뿌리는 이제 많이 발달되고 컸지만 아직은 잎사귀라든가 대가 이렇게 활발하게 확 성장하는 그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줘도, 추비를 너무 많이 줘도 약간 얘네들이 어떻게 보면 체한다랄까요? 예, 그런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지금 1차 추비 줄 때는 한 200평당 뭐 한 15kg 정도, 한 포 정도, 200평당 한 포 정도, 그 정도 주면 거의 적당한 것 같아요. 우리도 매년 부직포 벗기고 나서 엽면 시비를 먼저 해줘야 되는데 지금 비가 이제 내일부터 잡혔어요. 그래서 이제 하다 보면 또 비가 언제 올지 또 모르잖아요. 그래서 추비를 약하게 한번 1차 추비를 주고, 그 다음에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잎이 어느 정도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이제 날씨가 맑아지면 그때 이제 병충해 관련, 영양제 관련, 뭐 칼슘이라든가 이런 거를 이제 엽면 시비를 하려고 그렇게 합니다. 두 개 있는 거 뽑아볼까요, 이게? 와, 이게. 예, 마늘이 이제 약간 형성되려고 그랬잖아요. 예, 한 3월 중순 정도 되면 이제 이게 마늘이 이제 형성이 되기 때문에 그때 되면 2차 추비 때 좀 넉넉히 줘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부직포를 우리가 이번에 부직포 덮을 때 약간 두꺼운 걸로 덮어서 그런지 확실히 상태가 아주 양호하게, 지난해 같은 경우는 부직포 덮었는데 바람이 날아가 가지고 <laughs> 이 세 군데를 아주 초토화가 됐어 버렸거든요. 그래서 부직포 지금은 이제 기후변화가 하도 많이 진짜 어떻게 예측할 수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부직포 반드시 꼭 덮어줘야 되고, 부직포를 벗긴 다음에 병충해 관리라든가 1차 추비 주는 거 요것만 잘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마늘들이 영양제도 주고 추비도 주고 그렇게 다 했는데 성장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게 물이거든요. 예, 봄 가뭄은 또 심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물 관리도 좀 잘 해주시면 올해 마늘 굵게 재배하는 데 있어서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비료 줄 거는 유니칼슘인데 질소가 14, 칼리가 이제 15, 그 다음에 칼슘이 17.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매년 정도 때 돼서 1차 추비, 2차 추비를 이렇게 유니칼슘을 주는데, 뭐 확실히 질소질이 많은 요소 주는 것보다는 훨씬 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마늘에 요소를 이제 많이 주는 경우도 있지만 요소를 줘도 뭐 무조건 안 된다 된다 이거는 없고, 저는 그냥 제 경험치로는 질소, 칼리, 칼슘이 이렇게 함량된 유니칼슘을 이렇게 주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1차 추비는 일단은 좀 적당히 주고 2차는 좀 넉넉히 주고, 넉넉히 줬을 때 상황을 봐서 또 3차는 줘도 되고 안 줘도 되고, 만약에 3차 비료를 갖다가 너무 또 늦게 되게 되면 이제 벌마늘 2차 성장을 하기 때문에 벌마늘이 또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도 이제 감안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마늘을 대충 심어 놓는다고 이렇게 알이 굵어지고 품질 좋은 마늘이 생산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만큼 마늘 재배에 있어서 관리를 해 줘야만 좋은 마늘, 품질 좋은 마늘 갖다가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요거 요렇게 해갖고 요거 먹어도 맛있는데 요거. 어우, 향이 너무 좋아요. 아, 매워. <laughs> 매워. <laughs> 요 유니칼슘을 요 수동 비료 살포기 요거에 놓고, 야, 이 새끼야. <laughs>